모두가 귀합니다. 사람은 고등동물이면서도 앞으로 비가 올 건지 태풍이 닥칠 건지 모릅니다. 그런데 날아다니는 새들은 오히려 그런 걸 미리 알아서 대비를 해요. 동물들이나 새들, 아주 조그마한 생물까지도 나와 더불어 모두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본래 다 가지고 있으니 모두가 귀합니다. 친구들은 개미나 지렁이를 일부러 밟은 적이 있어? 꽃을 재미삼아 꺾어버리거나 잠자리를 잡아서 날개를 찢어본 적은? 연못에 있는 오리들에게 돌멩이를 던져본 적은? 꽃도 나비도 강아지도 새들도 모두 살아있고 생명이 있는 건데 왜 그렇게 괴롭히고 함부로 대했을까? 그건 아마도 작은 생명체도 나와 마찬가지로 소중하구나 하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랬을 거야. 모두 귀한 내 친구구나 하고 생각해 준다면 평소에는 징그럽다고 생각한 지렁이에게도 응, 발이 없는데도 꽤 빨리 움직이네. 어서 어서 지나가렴 하고 길을 틔워주는 마음이 생겨나게 될 건데 말이야. 모두 귀하구나 라고 생각해 주는 건 참 좋은 마음인 것 같아.